대한민국에 어두운 밤을 주셔. 이 땅에 복음이 들어와서 백이십 년 전에 이 땅에 복음이 들어와서 대한민국이 얼마나 좋은 나라가 되었습니까? 백이십 년이 훨씬 지나버렸네요. 이제 몇 년입니까? 천팔백팔십 년도에 복음이 들어왔으면 벌써 백사십 년이 되었네요. 백사십 년 전. 백사십 년 전 이 땅에, 이 땅은요, 그야말로 암흑으로 가득 찬 나라입니다. 선교사들이 본 조선은 미개한 나라예요. 미개한 나라. 사람들이, 관리들은 부정부패로 흘러 넘치고, 사람들은 근로 의욕이 없어. 근로 의욕이 없으니까 노름과 술로 이것으로 방탕하고 있는 거예요. 아프리카, 우리가 지금 아프리카 가장 가난하고 수준이 낮은 국가에 대해서 비웃고 있잖아요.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나라예요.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나라. 우리는 대한민국 역사가 오천 년의 유구한 전통과 문화가 흐르는 나라라고 하지만은 한때 그런 때가 있었지. 한때 그런 때가 있었지만은 그 구한말의 조선은 너무나도 미개하고 낙후되고 사람들이 시야가 좁았어요. 그렇게 시야가 좁으니까 다른 나라에 먹히는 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이 땅에 그 복음이 빛이 쫙 비쳤을 때 소망이 생겼단 말입니다. 소망이 생겼단 말입니다. 그 소망이 당장 열매를 맺지는 않아요. 복음이 들어왔다고 해서 당장 모든 사람들이 팔자 고치고 모든 사람들이 윤택해지고 그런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복음이 들어온 것 봤을 때 이 땅의 빛은 어두우면 어떻게 돼요? 더욱더 짙어지는 거예요. 더욱더 짙어지면서 구한말에 나라가 망하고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을 받고 또 육이오 전쟁으로 인하여 점점 나라가 피폐해지고 피폐해지고 가면 갈수록 그 빛이 어떻게 해요? 더욱더 강렬해지는 거예요. 강렬해지니까 이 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느냐? 야, 우리가 별별 종교 다 믿어봤지만 소용이 없더라. 불교 믿었더니 소용이 없더라. 유교 믿었더니 소용이 없더라. 동양 철학을 믿었더니 소용이 없더라. 도교를 믿었더니 소용이 없더라. 공자 맹자를 믿었더니 소용이 없더라. 새로운 종교, 새로운 빛, 이 기독교야말로 참 빛이다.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역사, 대한민국의 선각자, 대한민국의 독립지사들은 제가 정확한 퍼센트를 내, 내기는 어렵지만 거의 다 기독교예요. 기독교. 독립선언 삼십삼 인도 그렇고 모든, 어? 모든 성각자들이 다 기독교에서 나왔어요. 왜요? 그들이 빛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이 빛을 받았기 때문에. 다른 종교도 물론 있었겠지만 다른 종교는 이미 부패하고 타락하고 이 나라 국민 정신을 개혁할 힘이 없는 거예요. 오직 새로운 종교, 새로운 종교, 우리에게는 전혀 알지 못한 이 기독교가 우리에게 참 빛이다. 모든 국민과 백성들이 그것을 인정하고 새 빛에 국민들이 정신이 개화가 되는 거예요. 정신이 개화가 되니까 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우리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대. 할 수 있대. 그 할 수 있다는 정신이 경제개발 계획 과정에서 힘을 발휘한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 사업을 하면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느 분이 먼저 말했는지 모르지만 조용기 목사님도 그러더라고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 비슷하게 두, 두 분 중에 누가 먼저 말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조용기 목사님 메시지가 그 당시에 막 뜨기 시작했는데 그때 낙심한 국민, 전쟁 폐허로 인해서 희망을 가질, 가질 수 없던 그 국민들에게 할 수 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 할 수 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 메시지가 얼마나 우리 국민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또 정치권에서 새마을 사업을 일으키고 경제개발을 하면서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야, 그때 내가 들은 이야기가 우리는 일본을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아니, 미국을 능가할 수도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그 연설에서 내가 그 소리를 하는 거 그 당시에 젊었을 때 들었어요. 어른들이 뭐라 그랬어요? 뻥 깐다 그랬어요. 어른들이 그 소리를 듣고 뻥 깐다 그랬다. 뻥 깐다. 나는 학생이니까 순진하니까 믿었잖아요. 지금 그게 현실 실현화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와서 이 나라 국민들이 정신이 퇴락을 했어요. 정신이 퇴락을 했어요. 하나님이 참으셨죠. 참으시지만은 더 이상 참다가는 흑암이 완전히 덮일 것 같으니까 이 백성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겁니다.